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강서구청 쪽에 있는 친구네 집으로 가고 있고요. 원래 계획은 친구네 집에서 만나서 가장 가까운 서해에 가서 조개구이를 먹기로 했어요. 전 6시에 칼퇴를 했고 강남에서 출발해서 내비게이션으로는 지금 2시간이 넘게 찍혔어요. 지금 8시 15분으로 찍혀요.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계속 늘어나요 지금. 하, 너무 힘드네.
문을 열었습니다.
뭐야? 뭐야, 난 누가 문 열어줄 줄 알았지?
아이.
오, 기다리고 있었지 우리.
야, 너 왜 늦게 왔어?
아, 진짜?
너 때문에 내 지금 배가 너무 고파.
뭘. 야, <laughs> 난 지금 밑에 주차도 없어가지고 짜증이 너무 나는 거야.
아, 맞네. 지금 모르는구나.
우리 어디로 갈지 정하고 대리 전화까지 했어.
대리 있대.
아, 진짜 징글징글하다 진짜.
응, 또 집에 도착했는데 팔이 떨어져 있었어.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냐고?
태국에서 샀는데.
어디 가냐고? 진짜 가?
가짜로 가?
아, 진짜 간다고? 이 말이 안 되잖아. 아, 열받게 하네 진짜. 사람들. 나 진짜 스트레스 받네.
야, 선배 걱정 안 해도 된다.
가보자!
마리아 신나지?
아, 조졌다 씨. 여기였다.
아, 뭐야 또?
<laughs> 이래서 2시간 반 걸렸네. 이래서 2시간 반 걸렸어. 아니야, 맞아, 맞아.
아니에요, 저기였어.
아니야?
저기였어요.
저기였어.
아, 조졌네.
아, 씨.
같은데?
부천 쪽으로 빠져야 돼, 부천.
아니다, 오른쪽이다. 오른쪽이네.
형 부천 쪽으로 빠지면 안 돼요.
아, 부천이야, 부천.
아니야, 김포공항이래요.
아니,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어?
오른쪽이래요.
아, 똑같아. 나는
<laughs> 갑자기 똑같다고요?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왜냐면 똑같아. 내가 이거를 2분 빠른 걸로 했더니 나는 부천 가는 걸로 나왔고 이거는 내비는 이거 이쪽으로 알려주네.
아.
김포공항으로 알려주네.
야, 바다다.
야, 너무 멋있잖아.
야, 바다다. 크리스마스에.
멋있잖아.
어?
야, 모래사장. 나 광안리에서 술 먹는 거 제일 좋아하는데.
광안리?
약간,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광안리?
나 부산 생각나네. 야, 광안리 좋잖아.
어, 추워. 안녕하세요. 어, 추워.
짠.
어, 참 좋아하는데.
자, 우리 선피리 고생 많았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드릴까요? 네. 3개만 더 주세요.
맛있다.
맛있네. 벌써 먹었어?
어, 먹었는데?
뭐 가리비.
가리비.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다 익었어. 왜 이거 먹어?
크리스마스를 한번 제대로 즐겨봅시다.
제대로 난 이거 즐겨버려. 메리 크리스마스.
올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에도 더 행복합시다.
우리 일주일 뒤에 또 보는 거 아니야?
맞아.
일주일 뒤에 같은 날에 보잖아. 화요일 날.
야, 생각만 해도 행복하다. 아니면 어차피 내 차가 다 타고 와도 안 되고.
더 맛있지?
우리가 계획한 게 있어. 진짜 맛있는 만둣국집 있거든? 거기서 만둣국이랑 떡국을 사갖고 가서.
만둣국이랑 떡국은 다 뿌리지 않아요?
아니야.
아, 그거 따로 포장해.
따로 포장해.
아, 비조리.
1월 1일 날 그 떡국을 먹을 거야.
오, 좋아요.
그 김치는 윤희네 김치 가져갈 거야. 엄청 맛있겠지?
윤영 왔어요? 와요?
안 못 온대.
김치는 어디서 나요?
김치는 어디서 난 거예요?
아, 보내달라고 했어.
어,
윤희가 못 오니까 김치라도 보낸다 그래가지고 그 1월 1일 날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떡국이랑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김치랑 먹는 거야.
우주 1등?
우주 1등.
조개를 이렇게 팔았어?
봤을 때만 맛있어 보이나 봐.
조개를 많이 팔네.
미쳤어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맛있어.
어, 라면 먹을까? <laughs> 그 정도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야. 비벼봐야겠다. 라면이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신라면이네 이거.
아, 그래?
신이야? 아니야, 진이야, 진 아니야?
신이야. 신, 신, 신. 100% 신.
진 아니야?
아, 이거 또 붙었다, 또.
면이 진이야.
<laughs> 신, 신, 신. 이거 신.
진, 진. 진순. 진면 아니야.
신.
면은 아니에요. 면이?
나 이거 못 맞춰.
신, 신. 이거 신.
진 아니야?
신라면, 신라면.
나 못 맞추거든? 근데 나도 진 같아.
내기? 100% 신. 100% 신, 120% 신. 바쁘신데 진짜 죄송한데요.
맞아.
이거 신라면이에요, 진라면이에요?
맞아. 아니야.
신라면도 아니야, 진라면도 아니야.
뭐예요?
안성탕면.
안성탕면?
아, 맞아. 안성탕면 맛이 나.
맞아, 맞아.
안성탕면 맛이 안 나는데?
면이 신이 아니야.
면이 신이 아니야.
아, 면이 달라요?
아, 내 처음 촉으로 할걸.
안성탕면 얘기하려고 했는데 둘이서 너무
저도요. 그러니까 신과 진으로만 얘기하니까.
에이,
그러니까 나는 신은 아니니까 그냥 진이라고 한 거지.
맞아요, 맞아요. 네가 진 아니고 안성탕면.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안성탕면이야. 맞지?
맞아, 맞아. 100%야, 100%. 이게 안성탕면 아니면 어떤 맛이 안성탕면일까?
맞아, 맞아. 나도.
진라면은 왜 한 거야, 그럼?
아, 얘가 해가지고 한 거야.
<laughs>
야, 이게 선택지가 그냥 신 아니면 진이 했으니까 우리는 그냥 신이 아니니까 진을 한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또 막 의견을 막 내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맞아, 맞아.
몸이 냉하더라. 둘이 얼굴만 떠 있어, 얼굴만.
야, 이거 뭐 몽달귀신.
<laughs> 진짜 얼굴밖에 안 나왔어. 내가 여기 내가 불편해가지고 여기가.
어,
야, 너 빨리 옷 골라. 야, 하나 입어라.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다고? 어디 멀리서 오냐?
왜, 뭔데?
이 중에 뭐 무슨 색깔 고를 거야?
차이가 있어?
둘, 셋. 다 달라 색깔.
나 머리가 너무.
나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응.
나 머리가 너무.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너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해봐.
아, 이거 나도 나름대로 뭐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그래. 아니 더워서 그래. 그거 걸치면.
아, C. 느꼈어. 벌써 느꼈어.
이게 작아. 어쩔 수 없어.
이 느낌으로 가도 되잖아.
아, 그럼.
어, 되네, 되네.
맞잖아요.
어, 맞아, 맞아.
저길 필요 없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좋아.
맞네.
좋아. 맞네. 말투에서 좀 세상에 이런 일이 그 느낌이었어.
맞아, 맞아, 맞아.
크리스마스 즐겨버리는 사람 같네.
즐겨버리지.
완전 즐겨버려.
있어요. 어차피 오빠 가져가야 되거든.
옆에 위에 올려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쓰면 돼, 쓰면 되지. 아니, 근데 내가 아무데나 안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써. 그렇게 다 쓰려고 하면 안 돼.
아, C. 너무
작아요.
누나, 진짜 자존심이 너무
아니, 아니, 앞머리를 살리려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갑자기 흥이 오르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듣자마자? 그러니까 마법 같은 주문이에요.
아, 그럼, 그럼.
많이 또 먹었어? 와인?
먹었어.
그거 맛있지?
응.
맛있지, 맛있는데.
언제 먹었어?
혼자 먹었어?
혼자 먹었어?
나 1인 가구야. 좋아. 와, 크리스마스야. 씨, 미쳤다. 흥 너무 올라와. 미쳤다.
블루 아이드 보이즈라는 와인이 있거든.
처음 들어봐.
꼭 사 마셔봐. 마시는 모두가 야, 이거 너무 맛있다 싶은 그런 정도의 와인이야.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어. 한 6만 얼마, 7만 얼마 하는데.
아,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아, 못 먹어요. 미안해요. <laughs> 7만 원이면 못 먹지.
근데 그 너무 맛있어서 그거 사 먹고 그 연짝으로 몇 병을 사 마셨어 우리가. 너무 맛있어.
여기 부자예요.
부자네. 6만 원짜리 와인을. 아유.
근데 진짜 마셔보잖아? 사 먹게 돼. 거의 핑계를 만들어. 어? 누구 집들이다 이러면 어, 그거 사가서 마시자.
가차로 뽑은 다음에
가차를 어떻게 하는 건데? 가차를 뭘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 돌림판 같은 거나 이런 걸로.
우리 집에 악어가 있어.
어, 좋아.
활용해봐.
어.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 거야? 선물 어떻게 가져올 거야?
아, 걸린 사람이 가져가기.
걸린 사람이?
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 좋아.
선물을
걸린 사람부터 뒤로 빼는 게 어때요?
아니 선물을 1, 2, 3, 4, 5, 6번을 정해놓고 걸린 사람부터 1, 2, 3, 4, 5, 6번대로 가져가는 거지.
아니, 아니야.
한 번에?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가차니까 걸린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 두 번 걸리면 두 번
잠깐.
아 그러니까 이걸 악어를 해.
가져가는 거야. 세 번 맞아.
근데 악어를 걸린 사람이 나 만약에 3번 선물 갖고 싶어. 그럼 얘 선물을 뽑는 거지.
맞아.
근데 이거는 좀 그런가? 왜냐면은 특정인의 선물을 고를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 종이로 1, 2, 3, 4 뽑기, 그러니까
그것도.
1, 2, 3, 4, 5, 6을 종이를 구겨놔.
응.
한 명이 걸릴 거 아니야? 그러면은 종이 하나를 가져와서 펼쳐. 뽑았는데 1번이야. 그럼 1번 선물을 해.
그 사람 걸 갖는다?
그쵸. 그러면 내가 1번인 거잖아.
아
그럼 내가 이 선물을 갖다가 형한테 주는 거야. 그리고 근데 또 게임을 해. 근데 또 형이 또 걸렸어. 제이뽑기에서 보니까 2번 선물을 갖는 타이밍이야. 그러면 형이 선물을 주면 돼요. 이게 제일 깔끔해.
그게 깔끔하게 하지.
이게 제일 깔끔해. 해보자. 눌렀어요.
이건
아니, 앉아, 상관.
이렇게 앉아.
뽑힌 게 좋은 거야. 응.
걸린 게 좋은 거예요.
맞아. 야 이거 못 가져가면
이빨 조개다.
아!
와
뽑고 그 베스트에 넣어놔.
오케이.
나야 나.
와, 그 맞아.
<laughs> 마음이 앞섰어 지금.
아, 맞아. 이거만 보고 있었어. 우와!
미쳤다, 씨.
대박.
독식.
와, 와, 미쳤다.
야, 너가 산타다.
죄송합니다.
너가 산타야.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3번 덕환이 형
그럼
오, 내 거야.
거.
짠, 벙어리 장갑. 이건 마리 건데.
오호.
산타지 그거.
그거 엄지손가락 있어, 엄지손가락.
어, 엄지도 돼. 엄지도.
저 6번이요.
몇 번인 거야 이게? 6번. 6번이면 마리 거.
묵직해.
와인이다. 또 와인이야?
아니야, 술 아니야, 술 아니야.
어?
술은 맞아.
선필이는 술을 계속 받네.
응?
그러게, 정말 술꾼이다.
이게 뭐지?
이게 뭐냐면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도쿨이랑 잔이 같이 있는 거야.
아, 혼자
저거까지 먹으면 오늘 죽어.
냉장고에 넣어놓자.
너무 귀엽다.
이렇게?
근데 야, 저거 선피리 캐릭터 아니야?
어, 맞아.
나도 볼래, 나도 볼래. 봐봐, 컵 좀. 우와, 귀엽다.
귀엽다.
좀 이따 이거 데워서 먹자.
좋아.
자, 자, 자.
너무 좋다. 이걸로.
나는 주인공이니까 성민이 먼저 까.
맞아.
아, 맞네. 주인공이네. 세계 독식이잖아.
다 깔아놔 이제 남은 거는.
어머.
어떻게?
아, it's me야.
자기 거야.
뭐 자기 거야.
어머.
어?
<laughs> 그래, 한번 볼게.
덕환 형이랑 그 exchange 교환 그거 있잖아요. 기계.
아니 한번 봐야.
아니, 아니지.
킵하고 요거 하나 바꿔주기.
보지 말고 골라요, 형. 어때요? 형 많잖아요.
아, 괜히.
왜냐면 소민이 선물이 싫다는 거예요?
아, 형 40살인데.
<laughs>
아, 형 40살인데. 아, 형.
40살인데.
그냥 하나 줘요, 수민이도.
40살인데.
아 또 그래, 성민이 자.
언니 고민한다. 어머!
오, 비버다.
너무 귀엽지?
어머!
와, 너무 귀엽다. 이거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야, 이거 귀엽다.
어머! 이거 우리 강아지가 존나 좋아할 것 같은데?
야, 저번엔 그렇게 쓸데없는 선물 주더니 이번에는. <laughs> 여기 또
술은 선피리 오빠.
저는 2번입니다.
오늘 내가 산타다, 산타야. 와, 이거 같은 거구나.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뭔데?
간발해요, 간발해.
좋겠다, 좋겠다.
이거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둘 다 이걸로 해버렸어.
나 좋아.
오, 이거
야,
이거 퍼즐이다.
뭐야?
나도 퍼즐 살려고 했어.
우와!
오,
우와!
봐봐, 나도 볼래.
오,
이거 마음에 들어.
오.
우와!
왜?
뭐야? 뭔데?
장갑이다.
오, 장갑이다.
우와, 좋은 거다, 좋은 거.
오.
메리 크리스마스.
아,
메리 크리스마스. 아, 재밌었다. 훈훈하다, 훈훈해, 훈훈해.
오호, 잘하네.
이렇게 도너츠처럼 이렇게 잘라서.
그냥 딸기가 있어.
딸기가 있어.
오, 떡국 먹자.
딸기야.
오.
딸기가 있네 안에. 이거 뭐 먹을 사람 있어? 없잖아.
먹어봐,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그거 슈가코트 뭐 그거 아니에요?
응.
이거 은근히 맛있는 거 알아요?
그러니까 설탕공예.
나도 좀 먹을 거야.
그리고.
근데 케이크 훨씬 맛있어.
그럴 것 같아. 설탕이야, 완전 설탕.
그러니까 생각보다 맛이 없지 않죠?
되게 고급스러운 설탕이야.
그 고급스러운 그 고문차럭인데 <laughs> 맛있는
제가 말한 거 그대로 <laughs> 앵무새한 거 아니야?